단지 두 손만을 이용해 우리 몸속의 질병까지도 예방치료하는 동양의 신비한 의술, 지압. 이 지압을 만병통치라고까지 말하는 사람도 있는데 과연 이 지압은 우리 몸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 걸까?
아, 진짜 아프다. 진짜 아프다. 자, 저희가 여의도에 있는 건강 지압 보도에 나와 있습니다. 아, 우리 지압 보도 걸어봤는데 어때요?
너무 아픈데요? 걷고 나니까 시원하고 기분도 좋아지네요.
아프면서 시원하다. 자, 오늘 주제가 바로 지압이 되겠습니다. 자, 이 지압을 호기심을 해결할 우리 미인 가수, 우리 제이 씨를 모시겠습니다.
한층 더 세련되고 성숙된 음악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최고의 여성 가수 제이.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아프면서 시원하면서 없어요. 이건 진짜 건강이고 뭐고 다 필요 없고요. 진짜 아프거든요.
너무 아파요.
마사지 한 번 받으면 이제 그 아픈 게 다시 시원한 걸로 바뀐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그렇죠.
근데 그거는 다 필요 없고요. 오히려 시원해지면 언젠가 그걸 하면 안 하게 되면 다시 몸이 굳어버린대요.
안 하게 되면, 중단하게 되면
예, 그리고 시작하기 전보단 더 이제 몸이
나빠지니까.
한 번 받으면 또 받아야 되니까.
예, 그래서 예, 계속 받아야 되니까요. 그건 마약이에요.
네.
몸 표면에는 자극을 내장에 민감하게 전달하는 곳이 있는데 그곳을 손가락으로 자극해 줌으로써 내장의 강화를 꾀할 수 있는 것이다.
이처럼 몸의 각 부분에 자극을 전달하는 것, 이것이 지압의 대명사라고 하는 경혈이다. 이 경혈은 1년이 365일인 것처럼 모두 365혈이 있다.
오늘의 궁금증을 해결해 주실 군포 한방병원의 이권목 원장.
우리 몸의 좋은 장점은 지압을 해주면은 신체에 어떤 자극이 되게 되겠죠.
네. 예.
그 자극은 우리 몸에 자율신경계라는 신경계가 있어요.
예.
그 신경계가 내분비에 영향을 미쳐서 좋은 호르몬이 나오게 되는 거죠. 좋은 호르몬이 나오면 어떻게 될까요? 기분이?
좋아지죠.
예, 그런 겁니다.
아, 그렇군요. 그렇다면 우리 다혜 씨가 질문할 게 있죠?
예, 좋은 점이 그렇게 많네요. <laughs> 혹시 키도 크나요?
네, 키 크는 지압. 네.
이미 이제 다혜 같이 나이가 다 돼서
예, 예.
키는 성장판이 이제 다 완성이 된 분은 어쩔 수 없지만은 성장판이 갖고 있는 분들, 그런 분들은 자극을 주면은 좋은 키 크게 할 수 있는 장점을 갖게 할 수 있겠죠.
네. 네. 아, 그렇군요.
첫 번째, 키를 크게 하는 지압법.
양쪽에 이 뼈가 이렇게 돌기가 있게 돼요. 돌기가 있는데 이쪽을 이렇게 가운데로 일치를 시켜주면 만나는 자리가 있답니다. 이 자리가 한번 만져볼까요? 좀 어때요? 좀 다른 데보다 좀 아프죠?
예.
이렇게 자극을 줌으로써 이 무릎 전체에 이 혈액순환과 영양공급을 충분히 시켜주면은 좋은 장점이 되겠죠?
네. 네.
이 뼈가 나온 돌기를 융라 그러는데 의학적으로는 이 자리를 갖다가 양릉처리라 합니다. 이 자리를 이렇게 자극을 줄 수가 있고요.
네.
이 손으로 이렇게 잡아서 무릎을 잡아서 엄지 끝 부위 붙는 부위, 이쪽을 양구혈이라 그러죠. 예. 그 다음에 피가 이쪽에서 모인다 그래서 여자분들한테는 이 자리가 그 월경에도 좋고 자궁의 어떤 질환에도 좋습니다.
예.
그래서 혈해라 그럽니다.
예?
만지면 이렇게 들어가는 부위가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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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누구나. 양쪽을 전부 다 우리가 독비라 그래요.
예?
예, 독비라 그래서 이 양쪽 부위를 지긋하게 눌러주면은 모르겠어요. 다른 데보단 좀 감각이 틀리죠.
예.
어때요?
양, 혈액, 족삼리, 그리고 독비, 양릉천 이렇게 5군데를 눌러줄 때 키가 크는데 효과를 볼 수 있다.
저 선생님, 저는 수능 보는 고3 수험생인데요. 머리가 맑아지거나 뭐 좋아지는 그런 지혈, 혈 같은 건 없나요?
아, 강호 씨죠? 강호 씨는 공 많이 하죠?
예. 굉장히 많지 않아요. 갑자기. 네.
두 번째, 수험생에 도움되는 머리 맑아지는 지압법.
우리 이렇게 만져보면 머리 툭 튀어나온 거 있죠?
예.
이쪽을 외후부 융기라 그러거든요. 외후두 융기라 그러는데 이 융기된 부분 바로 밑에가 경추 2, 3번이라 그래요. 목부여 2번, 3번 사이라 그럽니다.
네?
이 부위를 갖다가 아문혈이라고 우리 한의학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하죠. 경혈자리를.
아, 거기가 앞문자리다.
아문혈이라고 그래서. 그 부위에서 1.1cm 정도 양쪽에 이쪽 부위 또 이쪽 부위를 갖다가 이건 의학이나 한의학을 하는 쪽에서도 침을 놓거나 주사를 놔서 머리에 두통이 심해졌을 때, 근육이 경직이 됐을 때, 머리가 막지 않을 때 이 부위를 갖다가 치료를 하면은 굉장히 빠른 속도로 두통이나 또 통증이 없어지고 머리가 맑아지는 건 실제로 많이 사용하는 혈들입니다.
예. 예.
우리가 목을 잡고 이렇게 주물러 줄 수가 있겠죠. 자기 손으로 목을 젖히면서
세 번째, 살 빼는 지압.
네?
1cm 정도 위입니다.
아, 배꼽에 1cm 위.
배꼽에 2cm. 이 부위가 바로 우리 수분 대사를 하는데 상당히 좋은 혈자리입니다.
네.
그래서 이쪽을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복부에 주로 결체되고 지방이 많이 쌓이는 부분이 대소장 부분이죠.
네.
그 대소장 부분의 혈자리를 풀어주는 데는 또 복결이라는 부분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부사는 마찬가지로 근육을 풀어주고 또 지방 덩어리를 빨리 흡수 분해할 수 있는데 도움을 주는 혈자리죠. 이런 물자리를 이용을 하시면은 이 이제 배만 약간 밑에 배만 나와 고민하시는 분들 많지 않습니까?
예, 예.
이런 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줄 수 있는 혈자리입니다.
귀를 보강시켜주는 지압법.
남성의 어떤 기운을 받게 되려면 결국적으로 피가 잘 가게 해야 됩니다. 그 피를 잘 가게 해주는 곳을 갖다가 우리가 배꼽 밑에 3cm, 3cm, 이걸 간원이라 그래요.
예.
그래서 여기 그 위에다가는 우리가 단전이라는 혈들도 있죠. 그래서 이쪽에다가 많은 기를 모으면은 머리도 맑아지고 몸도 좋아지는 가장 중심이 되는 부위입니다.
아, 예.
우리 발바닥 한번 볼까요? 이분은 우리
여기 발바닥에도 용천이라고 써있는데?
용천이라고 돼 있죠?
예, 예.
솟는다는 뜻이죠.
예?
땅에 있는 기운을 가장 많이 끌어들이는 곳이라서 그쪽을 이렇게 지압을 해주면 많이 좋죠.
관원, 지혈, 관문, 그리고 발바닥에 있는 용천이라는 경혈이 있는데 특히 용천은 기 보강뿐만 아니라 피로 회복에도 큰 효과가 있다.
이 지압이 또 잘못 받으면 이 독이 될 수가 있대요.
맞아요. 몇 달 전에 학생들한테 잠깐 유행했던 건데요. 순간 기절시키는 거. 너무 위험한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요즘 중학생들 사이에 기절 게임이라는 장난 아닌 장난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중학생들 사이에서 요즘 유행하고 있는 이른바 기절게임입니다. 숨을 못 쉬게 해 기절시킨 뒤 다시 온몸을 때려 깨어나게 하는 것입니다. 문제는 이런 장난이 큰 위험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잠시라도 질식 상태가 유발되게 되면 뇌 손상을 받습니다. 심한 경우에는 의식이 깨어나지 못할 수도 있고 뇌사 상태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 우리 몸에 있는 375개의 경혈은 각기 다른 표정을 가지고 있어 각각 경혈의 특성에 맞게 누르지 않으면 역효과를 가져올 수 있는 일. 너무 지나친 힘으로 중요하고 위험한 경혈을 누르는 것은 사람을 다치거나 더 지나치면 목숨을 앗아가게도 할 수 있다.
그렇다면 경혈점을 이용한 호신술은 없을까?
자, 손을 먼저 펴서 이쪽으로 보시고,
지시가 있어? 없어.
없어. 보시고.
형이 얼마 지시가 있어?
이 근육이 살아있죠?
예.
아!
그리고 여기서 이제 머리.
아저씨, 아, 너무 마음에 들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 덩어리 이거 뭐예요?
엄지손가락.
장난이 아니네.
아저씨, 뭐 안 합니까?
왜 그러세요?
네. 이쪽에 그 수삼열이라고 자, 보세요. 이걸 누르면 힘이 쭉 빠질 겁니다. 보일 겁니다.
오! 아저씨, 손 좀 줘봐.
요즘 여성들 사이에서 피부 미용에 효과가 있다고 하는 경락 마사지. 제작진은 효과 있는 지압으로 알려져 있는 경락 마사지에 대해 알아보기로 했다.
예, 경락 마사지라는 것은 우리 오장육부에 흐르는 길이 있습니다.
네.
기의 순환이 있는데 그 기의 순환을 따라서 혈이 흐르는 통로를 가지고 경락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그 순환을 태워주게 되면 건강을 얻으실 수가 있고요.
예.
순환에 도움을 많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근데 정말 이 경락 마사지를 하면 얼굴이 작아지나요?
네. 그렇죠. 얼굴이 작아지시고 좌우 대칭이 안 맞는 부분들이 맞게 되는 거죠.
예.
그 원인은 두 가지가 있어요.
네. 네. 예, 예.
하나는 습관적으로 한쪽으로 많이 씹으시면 이쪽 근육이 발달을 해서 이렇게 돌출되고요.
예.
아, 예.
또 하나는 골반의 문제입니다. 골반이 틀어지면 척추가 틀어지죠.
아하.
같이 경추도 틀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경추에서 위에 1, 2, 3번이 틀어지게 되면 이쪽 관골 쪽이 변형이 오고요.
아.
중간에 3, 4, 5번이 틀어지게 되면 이 코가 지금 이 선생님 굉장히 틀어져 있거든요.
어허.
문제가 오고요. 그다음 5, 6, 7번이 틀어지면 이 턱 관절이 돌아가게 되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얼굴이 틀어져 보이게 됩니다. 그런 것들을 경신경 반사요법으로 하면은 신경을 바로 잡아주면 얼굴형이 바로 잡으시는 거죠.
예. 그럼 선생님, 여기 이분은 어떠신가요? 본인이 생각하기엔 굉장히 자기 얼굴이 완벽하다고 주장하시거든요?
저는 좀 완벽해요. 저는.
코가 이쪽으로 틀어져 있고요. 코끝하고 인중을 보면은 정반대 틀어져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저는 지금 많이, 많이 껴져 있네요.
많이 틀어져 있는 거죠. 그리고 얼른 뱉기에 지금 얼굴 이 관골 밑으로 많이 뭉쳐 있거든요.
네. 네.
대장 쪽에 순환이 잘 안 되시면 이쪽에 이렇게 군살이 많이 끼게 되십니다.
아, 엉망진창이에요.
엉망이에요, 엉망.
아, 이게 그러면 약간의 병이라고 할 수 있군요.
병이라기보다는 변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살도 빼고 건강에도 도움을 준다고 하는 경락 마사지. 전신과 연결되어 있는 얼굴 경락을 마사지 해줌으로 인해 얼굴의 미용과 비대칭 등의 효과를 볼 수 있다. 이 경락 마사지는 10회 이상 받아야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한다.
한번 돌아서 보세요. 목에서 7번 있는 경추 7번입니다.
네.
그래서 보면 가장 이렇게 툭 불어난 쪽이 있어요. 그 옆에 신경을 이렇게 고개를 약간 숙여보시겠어요? 반대로 트시면은 이쪽 얼굴이 올라가는 겁니다. 여기를 70번씩 가볍게 이렇게 때려주시면 됩니다. 그러시면은 얼굴이 아주 계란 얼굴이 되고요. 계란형이 되고요. 다음 날은 고개를 숙이시고 반대로 놓으시고 이쪽을 70번을 때려주시면 됩니다. 그걸 한번 직접 해보세요. 그럼 아주 얼굴이 갸름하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정리가 딱 돼서 보이시고요. 세수를 하실 때 이렇게 밀잖아요. 밀지 마시고 위로 이렇게 위로 항상 처지는 얼굴을 위로 올리시면 얼굴이 항상 이렇게 올라가시면서 아주 예쁜 얼굴을 유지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압은 약물을 전혀 사용하지 않고도 손가락만을 이용해 쇠약해진 세포에 활력을 불어넣고 인간이 원래 몸에 지니고 있는 자연 치유력과 저력을 부활시키는데 그 목적을 둔다.
이런 지압에 대해 관심을 갖고 실생활에 활용해 보는 것이야말로 건강을 유지하는 비결이 아닐까.